서늘한량. 점 두 개 가시점. 오른쪽에 이 의가 있고 아래에 철봉 디귿 의가 있으며 아래에 발에 쥐가 난 이가 붙어 있고 양옆에 가시 점이 있으면 서늘한량 삼 급. 한자는 일곱 개의 스펠링으로 이루어진 문자입니다. 한자 스펠링 일곱 개. 으, 이, 니은, 디귿, 바나나, 가시점. 서늘한량에서 한글 모음 으는 몇 개가 있나요? 서늘한량에서 으를 찾아볼 때 오른쪽에 있는 철봉 디귿을 기준으로 보십시오. 그러면 철봉 디귿 위아래에 있는 으 두 개가 보일 거예요. 으 두 개는 두 하늘이라는 의미입니다. 서늘한량에서 한글 모음 이는 몇 개가 있나요? 두 하늘을 보십시오. 그러면 두 하늘 위아래에 수직 구조로 붙어있는 이와 발에 쥐가 난 이가 보일 거예요. 이와 발에 쥐가 난 이는 두 사람을 의미하는데요. 왜 두 하늘에 각각 사람이 붙어 있을까요? 두 하늘이 두 사람임을 나타내기 위해서인데요. 두 하늘은 모세 그리스도를 의미합니다. 서늘한량에서 한글 자음은 무엇이 있나요? 디귿입니다. 디귿은 빛이라는 의미인데요. 디귿의 변형인 철봉 디귿으로 표현하였습니다. 서늘한량에서 가시는 몇 개가 있나요? 왼쪽 변에 있는 삼수변을 보십시오. 그러면 날카로운 부분이 위쪽을 향해 있는 기다란 가시가 보일 거예요. 또한 오른쪽에 있는 발에 쥐가 난 이를 보면 사람의 몸 왼쪽 부분에 가시가 있어요. 가시는 고통, 희생을 의미하는데요. 두 희생을 나타내기 위해서 가시 두 개가 사용되었습니다. 서늘한량에서 점은 몇 개가 있나요? 왼쪽 변에 있는 가시를 보십시오. 그러면 가시의 왼편에 있는 두 개의 핏방울과 아래쪽에 맺혀 있는 핏방울이 보일 거예요. 또한 발에 쥐가 난 이를 보면 사람의 몸 오른쪽에 핏방울이 떨어지고 있어요. 이렇게 서늘한량에는 네 개의 점이 사용되었는데요. 점 네 개는 거룩한 피 흘림이라는 의미입니다.